칭찬과 존경을 받으실만 해요, 안 해요? 받으실만 해요. 제가, 제가 따뜻한 사람 같이 보입니까? 차가운 사람 같이 보입니까? <laughs> 따뜻한 사람 같이 보여요? 그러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셨다면 그런 사람이 앞으로도 계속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런데 저는요, 제 자신이 나도 모르는 차가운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말씀해 주셨듯이 많은 분들이 따스하다고 보는데 저희 어머니만큼은 저에게 너 따뜻하게 해야 된다. 더 다정해야 된다. 남들은 절더러 그렇게 따뜻하다, 다정하다 얘기하는데 저희 어머님만큼은 안 그러더라고요. 네가 목사가 될 사람이고 네가 다른 사람들의 교사가 될 사람이면 지금같이 해서는 안 된다. 더 다정하게, 더 따스하게, 더 섬세하게 해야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여튼 우리 어머님만은 <laughs> 저에게 꼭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기분 나쁘게 듣거나 언짢게 들은 게 아니라 아, 어머니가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구나. 그러면서 어머니 말씀을 제가 들었던 것 같아요. 요는 뭐냐 하면 제 속에 있는 차가운 것이 나는 내 자신이 생각해 볼 때 나는 더 냉정해야 되는데, 더 차가워야 되는데, 더 좀 이 세상을 좀 이게 자로 칼로 재고 자르듯이 좀 냉철하게 해야 되는데 제가 그러지 못한 저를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저를 그렇게 질책을 하곤 합니다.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느냐 하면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것, 누군가를 바른 길로 인도한다는 것은 그만큼 냉철하지 않으면, 그만큼 냉정하지 않으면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할 수 없더라고요. 여러분 부모님들로서 자녀들이 잘할 때는 그만인데 잘못하는 걸 볼 때는 어떻습니까? 그거 그냥 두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좋은 말로 타이르기도 하고 질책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정말 말 안 듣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손에 뭘 들어요?
그렇죠.
회초리를 들어서라도 바른 길 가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지 않으면 무엇을 키우는 것과 같다 그랬지요? 사생아를 키우는 것과 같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 내 자식이 아니다 이거죠. 바른 자식 바르게 키우려고 그러면 냉철하게 냉정하게 해야 되는 것이 가르치는 교사의 자격이더라고요. 아 그런데 그 교사의 손에서 회초리를 걷어가고 징계를 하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가르치는 제자들, 가르침을 받는 학생들이 교사를 두들겨 패고 교사를 향해서 욕을 하고 이렇게 한다고 하면 이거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지.
안 되지요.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 인권이라는 거는 중요합니까? 중요하지 않습니까? 중요합니다. 저는 군 생활을 하면서 군대 가서는 사람 쏘고 죽이고 이런 훈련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훈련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저 했어요. 저도 대한민국 육군병장 출신입니다. 저도 그 훈련했어요. 근데 그런 훈련도 훈련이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인권이 중요하다는 걸 알아가지고 인간 존엄성에 대한 연구도 제가 했어요. 이건 제 뭐 자랑을 하려는 게 아니라, 그런데 인간 존엄성을 연구하는 건 왜 그럴까요? 인간의 권리, 인간의 소중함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 죽이는 것도 알아야 되지만 왜 죽여야 하는가? 그걸 알고 죽여야지. 그냥 무조건 승질난다고 기분 나쁘다고 죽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이거는 우리를 해치고 우리 국민의 안위와 안보를 방해하고 우리나라를 강탈하려고 하는 적군들은 어떻게 돼요? 그 죽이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안 되니까. 사람이 사람 죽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만 죽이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하니까? 죽으니까. 우리 국민이 다치니까 불가피하게 죽일 수밖에 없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게 뭐예요? 전쟁이에요. 그러니 그런 전쟁이 이 땅에 또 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지.
안 돼요. 우리나라는 지금 전쟁 중이에요? 전쟁 아니에요? 전쟁 중이지만 뭐예요? 휴전 상태예요. 그러면 휴전 상태라고 하는 건 전쟁 중이라는 거예요? 전쟁이 끝났다는 거예요?
중요해.
전쟁 중이라는 거예요. 전쟁 중이라는 건 전쟁이 끝나지 않은 거고, 전쟁이 끝나려면 전쟁이 끝날 뭐가 있어야 돼요? 명분이 분명해야 되잖아요. 근데 전쟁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전쟁 중인데 전쟁이 끝날 명분도 없는데 종전 종전 그러면서 나라를 희롱하고 나라를 어지럽히고 지도자가 없어지는 이런 나라. 그 나라가 어느 나라인지 아세요? 잘 모르세요? 그게 나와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현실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일 어린이 주일 이 좋은 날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지금 있어요, 없어요? 어라? 그럼 대통령 다음이 누구예요? 대통령을 대신하는 사람이 국무총리. 국무총리 우리나라에 지금 있어요, 없어요?
어라? 여러분, 이 좋은 날 목사가 비싼 밥 먹고 이런 얘기를 해야만 할까요? 그거 좋은 말 아니지만 좋지 않은 말이라도 이것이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제 우리 어르신 여러분들만 보였는데, 그런데 감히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뭘까? 우리나라를 위해서 정말 우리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공감하십니까?
아멘.
공감하셔야 해요. 저는요, 오늘 이 어린이 주일에 어린이들을 생각하면서 지난 주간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에 보아왔던 지도자상이 있잖아요. 이런 이런 지도자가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자라왔지 않습니까? 그런 지도자가 나라를 다스리면 우리나라 어떻게 돼요? 좋은 나라 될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이 시대에도 자라나는 어린이들이 우리나라의 지도자상을 그릴 거란 말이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런데 우리 어릴 때의 지도자상으로 그려왔던 사람들은 존경할 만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지요. 근데 지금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보고 지도자상을 그려나갈 어린이들에게는 어떤 마음이 있을까? 그것은 곧 그 아이들이 자라났을 때 이후에 우리나라에 무엇을 만드는 것과 같아요? 지도자를 만드는 것과 같은 거죠. 그렇다라고 할 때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 현실과 우리나라의 지도 현실을 볼 때 우리나라는 우리 어린이들에게 지금 보여줄 만한 게 있는가 생각해 볼 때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가볍게 말 못하겠어요. 어쨌든지 간에 이 이천이십오 년도 어린이 주일을 준비하면서 저는 제가 생각해낸 건지 그런 생각이 든 건지 아니면 두 가지가 합한 건지 모르겠지만 기도하는 가운데 그런 생각이 떠올라서 글로도 적어봤어요. 어느 날 많은 사람들이 모인 가운데 참 달고 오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증거하는 분이 계셨으니 그의 이름이 뭘까요? 예수. 예수라 하는 분이 하나님 나라 말씀을 전하기도 하고 병 고친 사람 고치기도 하고 각종 이적과 기사를 베풀었어요. 아, 그 자리에 어린아이들이 같이 있었네. 여러분, 어린아이들은 엄마 아빠가 어디를 가면은 그 혼자 두기 애매하니까 같이 동반해서 다닐 때가 있잖아요. 예수님이 그렇게 설교하시는 자리에도 누가 있었다고요? 어린아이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아, 그런데 어린아이들이 그냥 가만히 이렇게 여러분처럼 점잖게 <laughs> 앉아서 말씀을 듣고 그렇게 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왔다 갔다 떠들고 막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막 어수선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측근에 있던 제자들이 그 아이들을 데려다가 못하게 하고 꾸짖고 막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했어요? 그 아이를 데리고 가라. 그러고서 안으시고 하는 얘기가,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어떻게 하지 마라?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 어린아이들과 같지 아니하면 갈 수가 없는 곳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아이들을 존중하고 그들을 귀하게 여기는 모습을 보여주셨던 예수님. 가만히 돌아보면 예수님에게서 우리는 어떤 모습을 찾을 수 있을까? 저는 야, 참 예수님이야말로 좋은 교사, 훌륭한 교사상을 지니셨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바로 그 예수님을 핍박하고 부정하고 불신하고 그 인정하지 아니하였던 사람, 그 사람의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사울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울이 이후의 이야기지만 그 예수님이 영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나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평생을 헌신하게 됐어요. 이름을 바꿔가면서까지. 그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바울이에요. 그래서 바울을 이름을 바꾼 사나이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사울이 되어서 바울이 되었던 이 바울 선생님은 초대교회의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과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전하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고 하는 천국의 도를 가르치는 그러한 초대교회 사도였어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에 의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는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각별한 은사가 있는데 그 은사는 뭐 한두 가지가 아니라 많은 것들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은사도 있고 저런 은사도 있는데 그 많은 은사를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가장 좋은 은사를 위해서 너희들이 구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노라 하고 이야기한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예요. 그래 자세히 보니까 어떤 얘기가 있는고 하니 바울 사도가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사도의 역할을 하는 직분을 주셨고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을 하고 앞선 가르침을 주는 선지자의 역할을 하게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교사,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을 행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병 고치는 이런 능력을 주어서 각자의 은사를 행하게 하셨다. 또 어떤 사람은 서로 돕고 다스리고 각종 방언을 말하는 그런 은사를 줬는데 여기까지 여러분 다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는 각자 각자에게 주어진 은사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은사가 뭐냐? 다른 말로는 달란트라고 그래요. 그 달란트가 뭔가? 그 사람에게 꼭 필요한, 그 사람에게 알맞은, 쉽게 말하면 특기, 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그 어떤 능력, 그걸 은사라고 그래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셨다고요? 선물로 줬다는 얘기예요. 이제 제가 여러분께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떤 은사, 어떤 특기를 주셨습니까? 한번 이제 이야기해 보세요. 단 입을 열어 말씀하지 않으셔도 돼요. 마음으로 한번 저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제가 이제 여쭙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은사가 있으십니까? 여쭤볼 테니까 이야기하세요. 제가 한 오 초에서 십 초 동안 듣겠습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떤 은사를 주셨습니까? 대답해 보세요. 웃는 은사를 주셨어요? 이제 말씀 다 하셨죠? 그 내용을 여러분 잘 붙잡으십시오. 목사님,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요. 내가 뭔 은사를 받았죠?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이 가장 잘하시는 거 있지요? 제가 이제 다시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저는 이것은 잘할 수 있습니다 하는 게 한 가지는 있으시죠? 목사님, 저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하시는 분 계시면 손 들어보세요. 없으시죠? 다 있으시죠? 그것을 잘 생각해 보시라는 얘기예요. 제가 한 번 더 여쭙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특기, 어떤 잘 하시는 게 있으십니까? 있으실 거예요. 있죠? 다 있으십니다. 다만 지금은, 오늘은, 현재는 그것을 여러분이 마음껏 활용하지 못할 뿐이에요. 그렇죠? 그러나 지금까지 활용해 오셨던 그 은사를 나는 지금 활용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이보다 더 좋은 은사, 이보다 더 잘할 수 있는 것이 나는 비록 못하지만 누구는 이것을 잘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자녀손은 그것을 이어서 잘할 수 있다면 누가 하는 것 이상으로 효과가 있을까요?
내가 오늘 못하는 것 그 이상으로 효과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가 후대를 위하여 줄 수 있는 복이요, 내가 후대를 축복할 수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이요, 내 후손이 잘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 나를 통해서 내 후손에게 전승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가 지금 할 수 없기 때문에, 나는 지금 할 수 없어서, 나는 이걸 자신이 없어서 그냥 감춰두거나 묻어두거나 숨겨두거나 그렇게 하려고 하실 것이 아니라, 나는 비록 하지 못할지라도 나를 대신해서 나의 자손, 내 자손이 마음에 안 들면 또 다른 나의 할 만한 제자라도 그것을 잘 전해줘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그것, 그것이 뭐예요? 그것이 신앙 계승이요, 신앙 전승이요, 신앙 유산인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맥이 끊어지면 우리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나라도 점점 쇠퇴해지는 거예요. 공감이 되십니까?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날마다 팽창하고 날마다 건승하고 날마다 잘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렇게 잘 돼야 하는 그것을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잘 되게 하기 위한 에너지가 돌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 사람도 그렇잖아요. 내 속에서 에너지가 쫙 활성화가 되고 에너지가 자꾸 움직여주고 이 에너지가 골고루 분포돼야 어떻게 돼요? 건강이 유지되잖아요. 어느 곳 한 곳이 막히면, 어느 곳 한 곳이 상처 있고 어느 곳 한 곳이 찢기고 아프면 어떻게 돼요?
환자,
환장해요? <laughs> 환자가 돼서 환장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날마다 성장하고 확장되어지는 것이 사실이고 하나님이 또한 원하시는 것이지만, 그 확장되어져야 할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 소중한 미래, 우리 소중한 장래, 오늘 얘기한 것처럼 교사가 잘 가르치지 못하고 어린이들이 활성화되지 못하고 그래서 에너지가 활발하게 움직이지 못한다고 하면 그 하나님의 나라도 어떻게 될까요? 쇠퇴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누가 좋아하는 걸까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신 대로 마귀가 좋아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마귀 좋아하는 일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환자,
안 돼요. 저도 여러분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보다 제가 조금 젊을 뿐이지 저도 여러분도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육신은 어떻게 돼요? 쇠퇴해져요. 후패해져요. 그러나 우리 육신은 연약해질지 모르지만 우리의 영혼은 더욱더 주님 바라고 주님으로부터 공급받는 에너지로 말미암아 내가 받은 이 영적 에너지가 내 자손들에게, 내 후손들에게도 잘 건너갈 수 있도록 우리는 오늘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 닮은 교사 위한 기도는 누구를 위한 기도와 같을까요? 나 자신을 위한 기도와 마찬가지예요. 아멘.
아멘.
제가 아까 얘기했죠? 나는 어떤 교사라고요? 예수 닮은 교사. 한 번만 더 해봅시다. 나는 예수 닮은 교사입니다.
나는 예수 닮은 교사입니다.
아까 예수님이 어린아이들을 어떻게 했어요? 물리쳤다 그랬어요? 잘 포용했다고 했어요. 잘 포용했다고 했죠. 어린아이는 강한 자입니까? 약한 자입니까? 어린아이는 돈 많은 사람입니까? 돈 없는 사람입니까? 어린아이는 많이 배운 사람입니까? 적게 배운 사람입니까? 상대적으로 약하고 무지하고 갖지 못한 존재가 어린이입니다. 그런 어린아이까지도 품으신 것이 예수님이셨어요. 그런 예수님과 같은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을진데 여러분은 어떤 분이에요? 예수 닮은 교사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다른 사람은 어쨌든지 간에 여러분의 자녀손에게, 여러분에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번 가정의 달 오월에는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가문이 흥왕해지는 역사가 넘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고마우신 하나님.